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주국주 인간지표입니다. 귀국 후에 잠이 깬 직후에 바로 차트를 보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사실 지금에는 지수가 결국 올라가야 다른 개별주 섹터도 오르기에 지수를 논의하고 분석하는 게 의미는 없긴 합니다. 아무튼 반도체 섹터 또한 나스닥과 동일한 움직임을 보일 거고요. 여기서 정말 반도체 섹터가 undershooting까지 나온다면 월봉 기준으로 SOXX ETF 기준으로 440달러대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구간까지 빠르게 10월 4주차 초반에 밀린다. 그렇다면 단기 undershooting으로 말일까지 어느 정도 회복력이 발생을 할 거고 오히려 주초에 좀 오르다가 다시 내려오는 형태라면 이게 더 좋지 않은 시나리오가 발생을 합니다. 차라리 10월 4주차 초반에 반도체 섹터 한 배수 기준으로 마이너스 2에서 3% 초반에 내린다면 반등이 좀 세게 나올 테지만 주초에 단기 저점이라고 인식 후에 오르다가 후반부부터 다시금 내린다면 월봉 마무리가 제대로 장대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기에 11월로 넘어가는 월봉 파동 또한 하락하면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월봉은 마무리되면 그때 가서 더 정확히 보고요. 월봉에서는 이번 달 440달러까지 추가 하락도 가능하다. 월봉이 440까지 열려있다고 가정을 하면 주봉에서는 추세선을 완전히 이탈하는 흐름이 나옵니다. 추세선을 완전히 이탈을 한다는 건 2018년 후반기 흐름 혹은 코로나 때는 논외하고 2022년부터 온 하락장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지요. 그렇기에 오히려 주초에 내려버린 후에 바닥을 완전히 다지고 올라오는 흐름이 더 베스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 장기적인 파동을 보면 상승 1파로 보여지고 440까지 밀린다고 하더라도 상승 1파에 따른 0.618 되돌림이라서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제가 엘리엇 파동까지는 완전히 차트에 녹여서 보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이 부분은 패스하고 단기적인 관점으로 어느 위치에서 비중 더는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일단 한 배수 월봉 기준으로는 최악의 경우는 마이너스 3에서 4%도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했기에 대충 SOXL 기준으로는 15달러까지도 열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종가 대비 마이너스 10% 정도로 계산을 해놓은 가격대입니다. 4시간 240분봉 차트입니다. 아직 세 번째 파동이 다 내려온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니 현재는 떨어지는 칼날 상태인 상황입니다. 여기서는 무리하게 비중을 실기보다는 소량씩만 분할 매수하면서 바닥을 다지는 걸 기다립니다. 2시간 120분봉 차트로 좀 더 타이트하게 보겠습니다. 현재 세 번째 파동까지 해서 세 가지 파동이 모두 바닥권임을 알려줍니다. 세 파동의 하락 깊이만 보더라도 하루 이틀 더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라고 알려주고 있죠. 다만 이 기술적 반등이 추가 하락을 위한 반등인지 정말 바닥임을 확인 후에 나오는 반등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라면 차트 좀 더 보시라고 시간 좀 지연시킬게요. 지연.
16.56 정도로 저점이라는 가정입니다. 15.56 가격이 저점이라는 가정하에 기술적 반등이라면 17.74달러 부근에서 비중 좀 줄이고 관망. 이럴 때 기술적 반등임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4시간 240분봉 차트에서 세 번째 파동이 반등이 나오는데도 파동이 아래로 향한다면 비중 줄이기는 게 현명하다라고 알려주는 시그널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현재 파동 바닥 부근이 깊다라는 겁니다. 이제 너무 얕은 상황이라면 다만 하락 파동이 훨씬 깊을 거니깐요. 4월 하락일 때 모습을 보시면 2시간 120분봉 차트 모습이고요. 첫 번째 바닥이 나오는데 세 번째 파동은 완전히 바닥 부근까지 오지 않고 옆으로 기어버립니다. 그러다가 한 번에 빠앙하고 떡락을 시전하죠. 2022년 12월 차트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바닥이 나왔으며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만 첫 번째 피보나치 채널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지만 첫 번째 파동들이 너무나 바닥이었기 때문에 두 번째 파동은 상승 divergence가 나오면서 비록 주가는 더 떨어졌지만 완전 바닥이 나왔음을 알려주고 상승을 이어갑니다. 여기서 사실 꼼수 매수 전략도 있지만 이 전략이 무조건 다 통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입니다. 완전히 바닥은 나왔습니다. 이때까지도 현금 비중 많은 분들은 반등 후에 나오는 눌림목 구간을 노립니다. 제가 핑크선으로 그려놓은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보통 첫 번째 바닥보다는 아래에서 주가가 멈췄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경우입니다. 허나 이전 차트 2022년 12월에서는 이 눌림목 핑크 동그라미 부근을 무시하고 찐바닥 이후에 to the moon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어떠한 형태로 짜여져서 움직이진 않습니다. 저 또한 그런 부분 때문에 파동으로 차트를 풀긴 하지만 여기에 엘리엇 파동 상승우파 이런 걸 보던가 하락 ABC파 이런 걸 적용해서 보지는 않습니다. 다만 stochastic 파동의 흐름과 제가 좋아하는 밴드 보조지표 등을 참고해서 차트를 풀 뿐입니다. SOXL 저점을 15까지는 간다고 보면서 풀이를 해본다면 10월 23일 월요일부터 단기적인 상승이 나오는데 4시간 파동은 계속 내려간다면 단기적으로 18.50달러를 넘기는 흐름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17.50에서 18.30달러쯤에서 익절 물량이 된다면 좀 하시던지 현금이 많다면 그걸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죠. 현금이 많은 분들에게 굳이 익절하라고 말씀드리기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그렇다고 모든 물량을 다 팔 수도 없습니다. 15달러가 저점이 아니라 16.50달러 정도가 진짜 저점이라면 추가 하락 시 저점 갱신을 하지 않고 버티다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금은 아직 일봉과 4시간 세 번째 파동이 옆으로 기어버리지도 않은 상태인 상황이기에 10월 23일부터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비중 덜고 현금 확보할 시기가 온다라는 거고, 만약 하루 상승폭이 엄청 크다라면 당연히 파동 또한 순간 위치가 달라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종가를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혹은 월요일부터 다이렉트로 15달러까지 간다면 월봉 파동상 undershooting이기에 남은 10월 기간 동안 반등이 조금 센 편으로 나올 가능성이 오히려 좋습니다. 그렇다면 10월 23일부터 차라리 더 떨어져서 단기 반등이 세게 나올 걸 기대하는 편이 좋을지도 모릅니다. 예시로 2023년 8월 15일 부근 차트를 보겠습니다. 2시간봉 기준으로 단기적인 바닥 이후에 상승이 나옵니다. 저점 대비 플러스 11%가량 많이 올라옵니다. 첫 번째 파동은 바로 고점을 단숨에 도라지만 세 번째 파동은 아직 반틈도 못 올라온 상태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면 사실 더 좋았겠으나 이제 여기서 4시간 차트로 넘어가서 봅니다. 분명히 2시간 차트를 모든 파동이 위로 올라가려고 하지만 4시간 차트에서는 아직 세 번째 파동이 바닥을 다 다진 상태도 아닐 뿐더러 골드크로스가 나와서 위로 올라가는 경우도 아니기에 하루 정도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연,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는 게 좀 더 확률상 높다라는 의견입니다. 현재 4시간봉 기준으로 세 번째 파동은 바닥으로 온 상태도 아닙니다. 물론 이 위치에서는 바닥까지 오지 않고 옆으로 기어버리면서 유턴 상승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섣부른 판단은 어렵지만 일봉에서도 아직 세 번째 파동이 바닥으로 향하는 흐름이기에 여기가 바닥이라면 당연히 모든 분들이 좋겠지만 안전하게는 좀 더 4시간과 일봉 기준에서 세 번째 파동이 옆으로 기는지 혹은 바닥까지 확인 후에 올라가려고 하는지 체크하고 나서 현금 비중을 더 투입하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지금이 바닥이었다라는 전제를 깔지 말고 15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전제를 미리 설정해두고 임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 좀 더 공부가 되면 또 올리겠습니다.